오늘은 욥기 삼십삼 장 말씀 통해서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아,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 아, 우리는 종종 인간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많은 신학적 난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아, 예를 들자면 굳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시고 이를 먹지 못하게 하신 사실이라든지, 또 아담의 죄성이 모든 인간에게 전가되는 문제라든지, 또 천사가 타락해서 사탄이 되고 에덴 동산까지 오게 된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욥기를 읽다 보면 이런 부류의 또 다른 난제들을 만나게 되는데, 어째서 의로운 자가 아무런 이유 없이 세상에서 고난을 겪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욥의 신앙 난제였는데요. 이에 대해서 욥을 찾아온 세 친구들은 하나같이 인간이 세상에서 고통을 당하는 것은 그 자신의 죄악 때문이라고 단정적으로 말을 했습니다. 아, 이런 해답은 당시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히 알려지지 않았던 이 고대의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매우 전통적이고요, 일반적인 것이었습니다. 아, 이런 전통적이고 일반적인 것이 맞다면 세상에서 모든 악인들은 다 고통을 당해야 되고 또 선인들, 의인들은 형통해야 되는데, 실상을 보면 그렇지 않죠. 우리의 삶을 보면 악인이 형통하고 오히려 반대로 의인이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공평한 것들이 세상에 참 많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요, 어, 이런 그 불공평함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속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지 않으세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가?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지, 왜 아담의 죄가 모든 인간에게 전가되는, 천사는 어떻게 타락됐고 왜 인간을 유혹했는지 모든 문제들을 일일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지 않으십니다. 다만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 계획에 대한 중요하고 굵직굵직한 그런 원리들과 뼈대만을 제시해 줄 뿐이죠. 그죠? 모든 것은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신 섭리와 주권에 속하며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고 바라보는 그 순간까지 신비로 남겨질 뿐입니다. 아, 이 천안에 가면 유명한 그 명물이 있죠. 호두과자. 이 호두과자를 처음 만든 분이 한화자 장로님이신데, 아, 돈을 벌어가지고, 어, 이, 이분이 뭐 자기 개인적인 그런 어떤 부귀영화만 누린 것이 아니고요. 어, 교회를 여러 개 세우고 어, 참으로 선한 일을 많이 했어요. 참 신실하신 장로님이십니다. 그런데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었어요. 어, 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통곡하고 울었겠습니까? 세상에 뭐 이보다 더 큰 고통이 어디 있겠어요? 아, 그리고 도대체 왜 하나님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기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물었는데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답변도 해주지 않으셨습니다. 장로님이 처음에는 낙심도 하고 원망도 했지만 거기에서 다시 일어나가지고 몸을 추스리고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모릅니다. 왜 하나님이 내 아들을 거두어 가셨는지 나는 지금 하나님의 그 섭리를 알 수는 없지만 이 다음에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때 확실히 이제 알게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시 믿음으로 그 신앙의 길을 걸어갑니다. 아마 지금 지금 현재 그 이유를 다 알 수 어, 있겠죠. 어, 그죠? 우리들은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고 밝히 보여주시는 사실들에 한해서만, 다시 말하면 성경이 가르치는 그런 한도 내에서, 말씀의 한도 내에서만 그것을 믿으면 됩니다. 아, 이 캘빈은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신 뜻을 깨닫는 방법으로 성경이 가는 곳까지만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서 멈춰야 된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믿고 밝히 가르치는 계시만 알고 나가면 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에 보면요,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계시하는 세 가지 방법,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계시하는 방법이 뭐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계시할 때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양심을 통해서 계시하시고 양심을 통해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심이라고 하는 촛불을 놓으셨어요. 우리 중앙에. 그래서 이것이 흔들릴 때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죄 지으려고 할 때 이 양심의 촛불이 흔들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살 때 내 속에서 양심의 촛불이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아무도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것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지 않아요. 사람들도 잘 몰라요. 그런데 내 속에서 양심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찌르는 것입니다. 그 짓을 하지 말라고 그러십니다. 가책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양심을 통해, 양심의 촛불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이 양심의 소리를 우리가 외면하게 되면 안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 양심의 화인 맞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가장 사실 어떻게 보면 무서운 말이에요. 우리가 죄를 짓게 될 때 양심의 찔림을 받게 되는데, 양심의 화인을 맞게 되면 이게 이 바위와 같이 굳어져 가지고 찔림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죄로 가게 되고 결국은 나중에 죄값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양심의 촛불이 흔들리게 될 때, 하나님의 양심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돌이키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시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물론 우리들에게 오는 고난이, 시련이 다 하나님의 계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우리들에게 오는 고난이 있어요. 욥과 같은 경우죠. 어, 욥의 친구들은 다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해서 죄를 지어서 이런 고난이 왔다고 했지만, 나중에 이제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이제 공부하겠습니다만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밝히 보여주세요. 아니라고 그러면서 어, 하나님이 딱 구분을 해 주시죠. 다 우리 고난이, 시련이 다 어떤 뭐 우리가 잘못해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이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고난이 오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왔을까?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한 것은 없을까? 이걸 우리들이 짚어보게 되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특별히 누구든지 다 그렇습니다. 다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해서 그런가? 이걸 한번 되짚어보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라도 잘못한 것이 있는가? 이걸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내게 시련이 올 때 이 시련의 바람에 우리의 양손에 이 날개를 잘 펴서 거기에 맞게 대응한다고 한다면 반드시 우리는 더 높이 나는 신앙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인물들이 다 그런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위대한 사역자가 된 거예요. 성경에 여러분 보세요. 성경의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어, 뭐 요셉, 모세, 다윗, 전부 그렇지 않습니까? 나중에 바울도 다 이런 시련을 통해서 더 강해지고 단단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되면서 하나님 손에 붙들려 쓰임받지 않습니까? 아, 뭐 신앙의 또 다른 뭐 역사적인 인물들, 성 프란시스도 그렇고요, 베자도 그랬고, 지금 수많은 사역자들이 이런 고난을 통해서 아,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단단해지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반 이 사역자들, 주의 종들도 이 시련의 연단 과정이 있어요. 하나님이 쓰시기 전에 반드시 이런 과정을, 광야를 우리들이 겪게 하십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은 주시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 강해지고 단단해지고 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된다는 것이죠. 뭐 질병을 통해서, 때로는 실패를 통해서 어, 이런 시련을 우리에게 주시고 자신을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당신을 계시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주의 종들을 통해, 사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세요. 이십삼 절 보세요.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해석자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성경을 풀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섭리하심을 알게 하는 주의 종들이 있죠. 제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때로 찔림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자기를 어, 뭐, 어, 향해서 하는 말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을 다르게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전혀 변화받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자기 말을 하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이 성경을 본문으로 읽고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미나 하는 사람들이 성경 읽고서 말씀 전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그는 말씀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식과 그동안의 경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역자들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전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역자들도 잘 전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말씀에 기초한 것이기 때문에요. 말씀을 듣다가 찔림을 받고 말씀을 듣다 아프면 그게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듣고 돌이키면 여러분, 그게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은폐했어요. 은폐. 하나님은 그거 다 알고 계시는데 이걸 하나님이 어떻게 계시하십니까? 나단 선지자라고 하는 이 주의 종을 보내서 그 말씀을 전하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이 훌륭한 점은 나단 선지자를 죽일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죽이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냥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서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통곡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네, 아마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다윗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나단 선지자 통해서 말씀을 전할 때 그 깨달음을 얻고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킬 때 그에게 복이 됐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만나게 되고 하나님 뜻을 밝게 알고 진리 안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양심을 통해서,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주의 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감사하고 때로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돌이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하면 깨끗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들은 정말 하나님의 모습, 예수님의 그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그러한 주의 아름다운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계시하시는 방법으로 양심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때로 시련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하나님의 뜻을 찾고 들었으면 저희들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르게 주님이 가르치신 길로 걸어가서 우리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